2021년 4월 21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점심을 먹으러 광안역 쪽으로 갔습니다. 남천동 KBS에서 수영로를 따라 수영교차로 방향으로 가다가 장대골 삼거리를 조금만 지나 왼편을 보면 광안밀면이라는 가게가 나옵니다. 자세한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집을 7년 만에 갑니다. 혹시 지도를 확인하셨다면 광안밀면이 광안역 2번 출구와 4번 출구 사이에 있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광안역 2번 출구로 나오면 Busan은행이 나오는데 뒤돌아서 KBS 방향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오른쪽에 광안밀면이란 간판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게에는 손님들이 많았는데 혼자 오시는 분들도 많았고 단체로 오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음식 기다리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빠르게 드시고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손님들이 계속 오셨습니다. 이 집은 쑥과 메밀을 혼합하여 밀면을 만드는 곳이라고 합니다. 면은 물론 육수에 대한 자부심도 적혀 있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원산지 표시도 참고하시고 다른 안내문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온육수가 셀프라고 해서 저도 온육수를 가지러 왔습니다. 추가 육수는 자제해달라고 해서 아껴가며 마셨습니다. 제가 주문한 물밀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찐만두도 주문했습니다.
양념장을 푼 밀면 육수는 칼칼했습니다. 밀면은 색깔도 맛도 막국수 같았습니다. 아주 부드럽고 씹기가 좋았습니다. 고기와 함께 먹어봅니다. 밀면에 올려져 있는 고기도 맛있었습니다. 밀면 한 그릇을 다 먹는데 채 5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만두를 먹을 건데 만두를 다 먹는데도 채 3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였는데 단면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 먹고 밀면 육수를 마시는데 매콤해서 집에 올 때까지 입안이 얼얼했습니다. 식사의 마무리는 온육수로 했습니다. 오다 가다 밀면이 생각나면 들러서 밀면 한 그릇 먹기 딱 좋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2021년 5월 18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아내와 저녁을 먹은 후에 간식을 먹으러 남천해변시장으로 갔습니다. 주차는 공영주차장에 했습니다. 오늘 간식을 먹으러 간 곳은 저희가 자주 가는 남천해변시장 바로 앞에 있는 또뽀끼야입니다. 정확히는 또뽀끼야 남천점인데 자세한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는 옵스빵집 바로 옆이고 남천 할매 떡볶이 들어가는 입구에 있습니다. 저는 체크인 기록으로만 오늘 24번째 방문입니다. 이 집은 한 10년 전쯤에 아내와 순대를 먹으러 처음 왔었습니다. 그때 먹었던 가마솥 순대가 너무 맛있어서 저는 그 이후로 이 집의 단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24시간 하던 곳이어서 언제든지 떡볶이와 순대가 먹고 싶으면 가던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늦은 데이트를 하다가도 이 집에 가기도 했고 아는 사람들과 밤에 번개로도 많이 모였습니다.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지금은 새벽 3시쯤까지 하시고 아침에는 8시쯤부터 시작하신다고 합니다. 저희는 순대와 떡볶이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우엉김밥을 주문했습니다. 순대는 순대와 곱창만 달라고 했습니다. 사실 저는 우엉을 좋아하지 않지만 이 집 우엉김밥은 좋아합니다. 오늘따라 이 집 곱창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저는 떡볶이의 떡보다 오뎅을 더 좋아합니다. 이 집 떡볶이 소스는 살짝 달짝지근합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가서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제 폰에는 2017년 이후에 찍은 사진들이 몇 장 남아 있었습니다. 아내와는 정말 자주 갔었고 아는 사람들과 밤에 번개도 많이 했었고 우연히 아는 사람도 만나는 등 정말 많은 사연이 있는 제 단골 분식집이었습니다. 2021년 5월 26일 아일랜드의 맛난여행. 아는 동생과 저녁을 먹으러 광안리로 갔습니다. 이 골목 안에 있는 버스 종점 옆으로 갑니다. 주차는 여기에 하시기 바랍니다. 버스 종점 바로 옆에 오늘 저희가 가는 식당인 요이쿠마가 있습니다.
이 집은 텐동 전문점인데 자세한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다음 지도에는 아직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이 집은 같이 간 동생이 텐동이 먹고 싶다고 해서 찾아간 집입니다. 같이 간 동생은 텐동을 아직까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제가 별표해놓은 텐동집 중에서 이 집은 주차가 가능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브레이크 타임인 4시 반에 가서 30분을 기다렸습니다. 가게 밖에 붙어있는 메뉴와 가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휴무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게에 대한 설명도 참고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5시가 되어 들어갔는데 저희는 세 번째였습니다. 그리고 곧 만석이 되었습니다. 아까 그곳에 주차를 했더니 1시간 주차권을 주셨습니다. 맛있게 먹는 방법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소금이 있길래 튀김에 찍어 먹으려고 덜었습니다. 아까는 버터 소금이고 이건 와인 소금입니다. 락교가 빨간 게 예쁩니다. 새만금 재첩으로 만든 재첩국을 주셨습니다. 입장한 지 30분 만에 쿠마텐동이 나왔습니다. 장어 한 마리를 통째로 튀겼습니다. 다른 튀김들도 접시에 옮깁니다. 튀김을 다 옮기고 난 후에 반숙 계란을 풀어서 밥과 비빕니다. 밥 밑에 양념이 있습니다. 버섯튀김을 소금에 찍어 먹었습니다. 저는 밥이 참 맛있었습니다. 같이 간 동생은 이 재첩국이 맛있었다고 했습니다. 다음은 김튀김을 먹었습니다. 넓어서 여러 번 나눠 먹었습니다.
다음은 새우튀김인데 바질로 반죽을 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새우튀김이 꽤나 맛있었습니다. 비빔밥에 시치미를 뿌렸습니다. 조금 더 맛있어졌습니다. 이건 고추튀김이었습니다. 고추튀김도 비교적 맛있었습니다. 이건 단호박튀김입니다. 이건 미니 옥수수인데 찾아보니 베이비콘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실수로 장어 처음 먹는 모습을 찍지 못했습니다. 장어 한 마리를 통째로 튀겨서 다 먹고 나니 정말 배가 불렀습니다. 같이 간 동생은 튀김들이 조금 짜다고 했고 저는 조금 더 바삭했으면 했습니다. 재첩국을 리필했습니다. 튀김이 조금 더 바삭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